이 많은 분들이 지금 짐을 다, 짐이 다 안 왔대요. 이 많은 분들이 전부 다. 에어모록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로얄 에어모록. 와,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 생방송으로 실시간 세계여행 중인 세계일주 용진캠프입니다. 오늘은 왜 아프리카 항공사들이 높은지에 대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수화물 파손은 물론 수화물이 사라져서 일주일 한 달이고 오지를 않습니다. 아프리카 여행하다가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Wow.
자, 여기 이분이 여러분들, 어, 저한테 이제 airport로 이제 제가 이제 그 공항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공항으로 가는 중에 자기 차 타라고 어디로 가냐 물어봐서 공항으로 간다고 하니까 타라고.
Oh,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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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여기 이분이 선생님이신데 뒤에 친구들 가르치시는 분이고 여기 있는 운전기사 아저씨까지 있고요. 네, 제가 또, 예, 운 좋게 또, 운 좋게 또 히치하이킹을 또 이렇게 우리 좋은 아저씨 만나가지고 히치하이킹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Ana kura shebu ne o. Wanga kura me yake cikin gani kura. Let, let's drop down here then. I take you because of the traffic.
Thank you. Yeah, yeah, yeah. Thank you, sir. 자, 이렇게. 여기 아저씨가 저기 너무 이제 그 차가 막힌다고 우선 걷자고 걸어가지고 다른 차를 태, 어, 타게 해준다고 네, 하셨거든요. 지금 따라가 볼게요, 여러분. 네.
At thirty-seven. Okay.
아, thank you, sir. 그, 이, 여기 마타투, 여기 이분들이 타는 마타투를 잡아주고 계십니다.
Amadu ba, ina ga shi wanga je ta ka sannan o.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치킨도 이렇게 닭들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팔고 있고, 여러분들. 어, 시장에 닭들도 이렇게 많이 팔고 있고, Hello. 네, 닭들도 진짜 엄청 많이 팔고 있고. 네.
That's come
아, this, this boy, 아, 아, 야, 야. 여기 이분이 여러분, 이제 그 공항 가는 거를 이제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But airport that ship.
Sir, what is your name? They ask, what is your name?
I'm Kasim.
카심.
Yeah.
아, 진짜 하심 같은 분들이 진짜 이렇게 많이 계시네요, 여러분들. 아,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sir.
You sit down.
I, I got impressed on your...
You see, if you reach, it's going to thirty-seven.
Uh-huh.
From there, you get airport card. Uh, mm.
Ah, near, near from there. Okay, okay. Thank you, sir.
I'm leaving, eh?
Thank you. 하심. 아, 정말 멋있는, 아, good, good man, good guy.
Eh, good guy.
<laughs> Good man. I really like a Ghanaian people. Yeah, Ghanaian people.
Okay, okay.
Really kind, yeah.
Yeah.
저분이 이렇게 여기까지 태워주셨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공항까지 가는 이제 차를 이제 타고, 가나 사람들이 엄청 정직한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일 점 오 세디, 일 점 오 세디를 냈고요. 이게 똑같이 공통적으로 그냥 현지인들이 받는 거 그냥 그대로 뭐 이렇게 바가지 절대 없어요. 뭐 이렇게 막 흥정할 필요도 없어요, 가나. 여기 아저씨가 알려주신대요. 어디서 내리는지 알려주신대요. 아, 라이브 온라인 티비. 어, 이제, 이제 공항에 이렇게 잘 도착했고요. 아저씨가 여기까지 안전하게 모셔주셨어요. Thank you, sir. Thank you. Bye bye. 아, 이렇게 마타투를 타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바이바이.
로얄, 로얄 에어 모록이라는 비행기 항공을 타고 왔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지금 짐을 못 찾고 있습니다. 와, 이거 좀 심각하네요. 이게 진짜 에어 모록. 제가 그때 짐을 없어져가지고 오늘 밤을 새가지고 지금 기다렸는데 또 짐이 또 없어요. 근데 거기다가 이 많은 분들이 지금 짐을 다, 짐이 다 안 왔대요. 이 많은 분들이 전부 다. 에어모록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로얄 에어모록. 와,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없어요. 오늘도. 어, 지금 오 일 지났는데 지금 팬티 하나 가지고 오 일 동안 버텼는데 오늘도 없어요. 오늘도. 오늘도. 대박입니다. 아, sir, you lost your item on by Air Morocco. I need to talk about this kind of problem to the people.
My two bucks, two bucks.
Uh, two bucks.
Yeah.
I'm my one case. So
And all my medicine is inside the bag.
I, I lost my carrier five days ago, and they told me I came here today. I get back my, my luggage, but not now here.
Yeah, but nothing, nothing has come. The same Morocco, Morocco.
Yeah, yeah, five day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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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r Morocco from Morocco. 이거는 진짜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그거 방송하다가 저 이렇게 화상 입었어요, 화상. 예. 팔이 지금 다 물집 잡혔어요. 그러니까 방송을 할 때는 확 몰입을 하니까 아예 신경을 못 쓰죠, 이런 거를. 방송에서 시간을 딱 이제 벗어난 다음에 생각해보니까 너무 아픈 거 화끈거리면서. 아, 제일 큰 문제가 캐리어를 사, 캐리어가 사라진 거네, 캐리어가. 아, 오늘 좀 가가지고 빤스 좀 빨고, 위에 옷도 좀 빨고, 막 소금 이거 막, 어, 막 흰색 소금 생겨가지고 안 되겠어. 새벽 두 시에 온다 그래가지고, 새벽 두 시에 캐리어 뭐 그때 도착한다 그래가지고 여덟 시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 올 거래요. 그래서 왔는데 오늘 비행기에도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거를 tracking을 해줘라. 이 수화물이 지금 어딨냐, 내 캐리어가 어딘지 tracking을 해달라 하니까 자기들이 추적을 해주겠대요. 추적을 했더니 지금 여기 기록돼 있는 게 없다고, 내일 아침에, 내일 지금 동일한 시간대에 또 이렇게 비행기가 온대요. 그때 저한테 뭐 다시 연락을 주겠대요 또. 아, 미치겠다 진짜. 아프리카 티비.
마빅프로님이 천 cash를 후원하였습니다.
와, 우리 마비프로님 또 열 개 또 감사합니다. In South Korea. 여러분, 우리 이 친구한테 가나 초콜릿 한번 줘볼게요. This is my present. 가나 초콜릿 한번 이 친구한테 한번 먹여볼게요.
Yeah.
This is Ghana chocolate. Very popular in Korea.